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공중보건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자, 우리 수업 먼저 들어가기 전에 제가 칠판에 좀 뭐 좀 가득 하나 써놨는데요. 기출문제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물론 공개된 문제만 분석을 했어요. 그죠? 그래야 좀 신뢰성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공개된 문제를 분석했더니 가장 일 위가 당연히 역학이더라고요. 역학이 평균 여섯 문제나 나왔습니다. 여섯 문제나. 그래서 역학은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역학 부분을 조금 더 많이 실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대부분 생각하시기에 환경이라고 생각하지만요, 아니더라고요. 보건행정이더라고요. 물론 평균은 여기 보통 삼 문제, 세 문제, 얘가 한 이 점 오 문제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우열을 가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보건행정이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왔구나. 그죠? 근데 여기서 문제는 물론 전공이신 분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전공이 아니신 분은 자, 공중보건조차도 힘들어 죽겠는데 보건행정 단어가 엄청 낯설거든요. 그래서 많이 힘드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보건행정 쪽을 조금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까 합니다. 예, 이거 보고. 그런데 이제 환경 부분이 음, 예전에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시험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경기도에서는 환경 문제가 한 문제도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환경에 대해서 어떻게 좀 투자를 좀 줄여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그래도 워낙 환경이 이슈화가 됐기 때문에 이것도 계속해서 지금처럼 유지는 할 겁니다. 그리고 암기 위주로 해야 되는 것도 아실 거고요. 그 다음으로 환경과 똑같이 나온 게 개념 부분이에요. 개념 부분 하면 오늘 이제 배우실 거, 뭐 오늘 아니면 다음 주에 배우실 그런 내용들이 대부분 나왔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이제 산업 쪽. 그래서 여기 이게 이제 이 점 오 문제 정도 평균, 산업이 한 두 문제 정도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산업은 끊임없이 나오는 거고요. 산업하면은 대부분 대상이 두 개죠. 하나는 환경 쪽이고, 그러니까 산업장, 작업장의 환경 문제고, 또 하나가 우리 근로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근로자 문제 하면은 대부분 직업병들이 시험 문제 좀 나올 거고요. 환경 부분 하면은 그 작업장에 유해 환경이 있어, 유해 물질이 있어. 그럼 이거를 바꿔야 돼. 그래서 뭐 대치, 뭐 환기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계산하는 거, 뭐 도수율, 강도 이런 것들이 나올 겁니다. 근데 산업은 딱 나올 게 정해져 있습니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식품위생과 영양이 한때는 엄청 많이 나왔었다가 그 다음부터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평균 얘도 한 일 점 오 문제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식품위생, 영양, 이게 좀 우리 전공이 아니신, 아니신 분들은 조금 더 많이 까탈스러운 게 이 부분일 거예요. 근데 이것도 이제 시간적 투자는 뭐 지금처럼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줄거나 이러진 않고 지금처럼만 투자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것들이 이런 순서대로 나왔어요. 학교, 모자보건, 인구, 통계, 의복, 기생충. 그래서 그, 그 공개된 문제 중에서는 기생충이 한 두 문제 정도, 십 개년 중에서 두 개 정도 나왔고요. 공개되지 않은 거에는 좀, 좀 나오긴 나왔었다라고 하는데, 문제는 기생충이 너무 외울 게 많아서 이게 나오지도 않을 거, 나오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거 갖고 시간적 투자하기가 좀 그렇긴 합니다. 그래도 하여튼 지금처럼 이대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출문제를 분석하고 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그 부탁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연간 학습계획. 꼭 이대로 해야 되나요? 물론 본인 나름대로 뭔가 이제 노하우가 있으면 하시면 되는데 저는 요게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적어도 삼 회독은 하라는 거죠. 그래서 공중보건 삼 회독 해야 되는데 그럼 그 회독할 때마다 똑같이 해야 되나? 나름대로 제가 좀 머리를 써봤습니다. 자, 일 회독 할 때는 암기 위주여야 돼. 암기. 그래서 제가 수업하는 도중에 이거는 무지무지 중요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 있어요. 그럼 그거를 꼭 반드시 외우셔야 돼. 근데 그걸 외워서 그냥 암기 아니라 암기 노트를 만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꼭 암기 노트를 이렇게 권으로 되어 있는 걸 아예 만들더라고요. 근데 그거 별로 안 좋습니다. 저는 그냥 한 장짜리요. 한 장짜리 해서 파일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걸 했을 때 제발 이론 순서대로 하지 마시고 기역, 니은, 디귿 순서대로 하세요. 기역, 니은, 디귿 순서. 예를 들어서 내가 스와트 분석을 할 거야. 스와트 분석에 대해서 외웠어. 그럼 스와트 분석하면 A, B, C, D 순서대로 S, 스와트. 이게 이제 제목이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에 스와트에 대해서 다 쓰는 거예요. 물론 책에 있는 걸 그대로 베끼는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 있는 걸 그냥 쭉 쓰는 거죠. 쭉쭉 써서 그 다음에 이거 한 장을 스와트 분석을 만들었어. 이거 그럼 그걸 파일에다 끼는 거죠. 그리고 또 외웠어. 그럼 또 주제 만들어서 또 끼우는 거죠. 그래서 이 파일 장수가 많아질수록 이제 보람 있는 것도 느끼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암기 노트를 작성하시는데 단 기역, 니은, 디귿 순서. 그러니까 주제별로 기역, 니은, 디귿 순서 또는 A, B, C 순서대로 만들어라. 요렇게 하는데 한 삼 개월 걸릴 겁니다. 삼 개월. 자, 그러면 이해독은 어떻게 하느냐? 이제 이 암기 노트는 항상 여기 갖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독을 하는 건 뭐냐면 내가 암기한 부분 외에 다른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차, 그 줄, 뭐 자 같은 거 갖고 한 줄 한 줄 이렇게 좀 읽으세요. 그러니까 소리 내서 읽든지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암기한 부분은 이미 아실 거고, 암기가, 암기할 때 안 읽고 넘어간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천천히, 천천히 읽으라는 거죠. 이거 우리 정독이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자, 요거 말씀 안 드렸는데, 자, 이래독 할 때 여러분들은 꼭 제가 문제를 나중에 풀어보세요라고 하면 진짜 문제를 막 풀고 싶어서 안달안달 하더라고요. 나 이만큼 지식이 있으니까 나 문제 이만큼 풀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문제 푸셔도 좋습니다. 자, 암기하고, 그 다음 암기노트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거와 관련된 문제를 좀 풀어보세요. 근데 무슨 문제를 푸냐면 기출문제를 풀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번에 나온 책 중에는 그 뒤에 기출문제가 엄청 많습니다. 그 다음에 공개된 것도 있고 공개되지 않은 것들도 우리 수험생들의 기억을 되살려서 많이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걸 푸시는데, 근데 이게 잘 풀릴 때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어 이건